네, 안녕하세요. 영화감독 한제이입니다. 살다 보면 하고 싶은 일을 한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벽에 부딪히며 힘에 부치고 의욕이 꺾이는 순간들이 있는데요. 꿈과 희망이라는 단어가 꽤나 낭만적이지만 현실로 다가오는 순간 콩깍지와 낭만은 사라지고 마냥 희망적이지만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스스로 마음을 다잡으려 애써도 잘 되지 않을 때, 의욕 충전이나 동기부여가 필요할 때, 그럴 때 저는 무심코 트는 영화들이 있습니다. 요즘 조금 지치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드리는 영화들을 함께 보면서 잃어버린 의욕을 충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열정적인 인물 생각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사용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애플의 창시자 스티브 잡스인데요. 영화 잡스는 애플의 창시자인 스티브 잡스의 실화를 바탕으로 애슈턴 커처가 스티브 잡스를 연기한 영화입니다. 영화는 잡스가 집 창고에서 친구들과 투자 유치를 위해 수백 통의 전화를 돌리며 시작했던 그 시기부터 자신이 만든 회사인 애플에서 쫓겨났다가 다시 돌아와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는 시기까지 모두 담고 있는 전기 영화입니다. 저는 성공론을 책이 아닌 영화로 볼 수 있다면 잡스야말로 그 집약체라고 여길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는 확고한 믿음, 그 비전을 함께 이룰 능력 있는 동료들, 목표에만 집중하는 집중력, 그리고 자신을 알아봐줄 멘토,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는 끈기, 이 모든 것을 보여주는 스티브 잡스와 그의 친구들을 실물에 가까운 비주얼로 연기하는 배우들의 연기 또한 영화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개인적으로는 영화 초반 잡스가 친구들과 함께 회사 투자 유치를 하기 위해 창고에서 노력하는 시퀀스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꿈을 이루기 위한 초반 단계가 아무래도 제일 열정적이고 희망과 낭만이 모두 존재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후반으로 갈수록 자신이 만든 회사에서 쫓겨난다든지 하는 절망적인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실화 바탕의 영화이기 때문에 마냥 낭만적이거나 희망을 이야기하지만은 않습니다. 실화이기 때문에 더욱이 위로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한다고 하지만 여러 가지 현실적인 장애물들과 벽에 부딪히며 의욕이 떨어질 때면 한 번씩 보는 영화인 잡스의 의지력과 실행력을 보면 다시금 의욕을 불태우게 됩니다. 이 영화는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책을 쓴 작가 제리 샐린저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전기영화입니다. 제리 샐린저는 아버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컬럼비아 대학에서 문학을 배운 후 끊임없는 출판사들의 거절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글을 쓰고 또 쓰며 결국 본인의 꿈을 이뤄낸 인물인데요. 작가의 전기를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창작자들이 보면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 같아 다섯 편의 영화 중에 한 편으로 고르게 되었습니다. 소설가라는 직업은 영화감독이라는 직업보다 조금 더 자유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나중에 은퇴하면 소설을 쓰고 싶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영화 속 출판사들의 말도 안 되는 수정 요구와 출판 거절을 당하는 극중 작가를 보니 어디든 비슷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영화 속 제리 샐린저라는 인물이 자신의 의지로 장애물들을 하나씩 뛰어넘으며 작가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면 의지와 열정을 느낄 수 있고, 세계적인 작가들 또한 끊임없이 좌절과 시련을 넘는 저런 과정들을 거쳤다는 것에 위안을 얻게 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전쟁 중에도 펜과 종이가 없어도 머릿속으로 계속 글을 써나가는 제리 샐린저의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무엇보다 이러한 모든 과정의 끝에서 자신이 원하는 출판을 하고 난 뒤 어떠한 보상도 바라지 않고 창작의 몰입을 택하며 산속에 들어가서 사는 모습 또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도 영화감독 이전에 이야기를 만드는 작가로서 이러한 온전한 몰입을 겪는 삶 또한 궁금해지더라고요. 이 영화에서 소설 출판을 꿈꾸며 제리 샐린저가 끊임없이 도전하는 과정을 다룬 장면들이 작가 데뷔로서의 정식적인 과정을 다룬 느낌이라 작가나 영화감독 지망생이라면 꼭 한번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 들었습니다. 작가 데뷔의 교과서를 영화로 만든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작가나 비슷한 계열의 창작 지망생이라면 꼭 한번 보기를 바랍니다. 처음 극장에서 이 영화를 봤던 황홀했던 느낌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영화 엔딩이 끝나고 나서도 아련하고 행복한 꿈을 꾼 듯한 여운이 깊게 남았던 영화입니다. 라라랜드를 만들기 위해 위플래시를 먼저 만들었다고 하니 이 또한 눈여겨볼 만하죠. 이 영화의 외피는 사랑 영화이지만 감독의 전작과 비슷하게 사랑이 아닌 꿈을 선택하고 나아가는 인물을 그리고 있다고 생각해서 함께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라라랜드와 위플래시 두 영화에서는 공통적으로 한 손에는 꿈, 한 손에는 사랑을 쥐고 이야기를 시작하는데요. 재미있는 게 두 영화 모두 결과적으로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사랑을 포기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방식은 조금 다릅니다. 위플래시에서는 가차없이 이별을 통보하는 남자 주인공을 볼 수 있지만 라라랜드에서는 함께 꿈을 이뤄가는 동행자처럼 사랑하다가 한쪽을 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주어집니다. 그러고는 꿈을 이루려면 다른 것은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서로가 느끼며 미아가 우리 어떻게 되는 거지? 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요. 세바스찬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가보자 라는 명대사를 날립니다. 위플래시에서는 잃어버린 사랑에 대한 아쉬움을 나타내지만 라라랜드에서는 꿈을 이루기 위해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사랑에 대한 아쉬움과 미련을 마지막 한 시퀀스를 통해 온전히 활용해서 보여줍니다. 가끔 이 엔딩 장면을 보고 싶어서 다시금 틀어보곤 하는 영화입니다. 수영을 좋아하는 아이 준호, 만년 사 등인 자신의 아들을 일 등으로 만들어줄 코치를 기용하는 엄마. 그러나 이 코치의 비밀병기는 사랑의 매였습니다. 엄마는 이를 알고 있지만 자신의 아들이 사 등을 하는 게 매 맞는 것보다 더 무섭다고 말합니다. 아들은 계속 코치에게 보냅니다. 자신이 어릴 때 코치 선생님들이 조금만 더 엄격했다면 자만하지 않고 더 열심히 했을 거라고 생각한 코치는 준호를 매로서 엄격하게 다스리는데요. 그 덕인지 만년 사 등이던 준호가 이 등을 하게 되고 엄마와 준호는 기뻐합니다. 그날 아빠와 동생과 함께 축하 파티를 여는 저녁 시간, 동생의 말실수로 인해서 기자인 아빠가 코치라는 사람이 아들 준호를 때리면서 가르쳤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코치는 수영장에서 레이를 뺏기고 준호는 코치를 잃습니다. 수영을 그만둔 준호는 또래의 아이들은 게임에 빠져있는 시간, 그 시간에도 수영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다음날 아직 열리지도 않은 수영장으로 새벽같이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물 만난 물고기 마냥 자유롭게 수영을 합니다. 엄마는 수영하기 싫다고 할 땐 언제고 왜 이제 와서 이러냐고 준호를 타박하지만 준호는 되려 자신은 수영을 정말 좋아하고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안다고, 자신이 맞아서라도 일 등만 하면 좋냐고 오히려 엄마에게 묻습니다. 준호는 코치를 찾아가 자신을 다시 가르쳐달라고 말하는데요. 일 등이 하고 싶었던 적이 정말 있었냐 라고 묻는 코치에게 사실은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자신도 이제는 정말 일 등이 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래야만 자신이 좋아하는 수영을 계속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이죠. 코치는 그런 준호를 보며 엄마든 자신이든 없이 너 혼자 수영하면 이제는 일 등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끼던 수경을 준호에게 건네줍니다. 그리고 수영대회 날 코치가 준 수경을 책상에 두고 엄마에게도 말하지 않은 채 홀로 수영장으로 향하는 준호는 대회에서 자유롭게 수영을 하고는 그렇게 원하던 일 등을 하게 됩니다. 결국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여정은 누군가의 꿈이나 강요, 채찍질이나 훈육도 아닌 본인의 의지와 자유, 그리고 어느 정도 즐길 수 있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보여주는 씬인 것 같습니다. 영화 사 등, 준호가 일 등을 하는 마지막 시퀀스야말로 이 영화의 정수라고 생각합니다. 꿈을 향해 내달리는 인물들을 다룬 영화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위 영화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멘토 혹은 스승의 존재입니다. 멘토는 때로는 친구나 연인의 모습으로, 때로는 정말 스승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며 투자자나 같이 일하는 파트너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포레스트 검프 속에서도 어김없이 멘토의 역할이 등장하는데요. 여기서는 포레스트의 엄마가 그 멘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포레스트 검프라는 영화는 몰라도 이 대사는 아실 텐데요. 인생은 초콜릿 상자와 같단다. 어떤 것을 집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어. 라는 대사입니다. 바로 영화 속 포레스트 검프의 엄마가 해준 말입니다. 포레스트의 엄마는 포레스트 검프에게 이 말을 함께 전하죠. 죽음도 삶의 한 부분이란다. 운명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란다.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갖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지. 자신만의 최선이란 스스로 알아내는 것이고. 이 말은 포레스트 검프의 가치관이 되어 이후 모든 도전에서 포레스트 검프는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포레스트 검프는 자신이 가진 장애에도 굴하지 않고 어떠한 장애물이 오더라도 그 순간 바로 지금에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는 때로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많은 생각과 걱정에 잠식되어 버릴 때가 많은데요.
저 또한 그러던 시기에 어떤 멘토분께서 해준 말이 기억납니다. 무엇을 고민하더라도 무언가 해나가면서 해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걱정과 고민도 좋지만 행동이 우선시되지 않는 걱정, 고민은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쓸모없다는 의미였던 것 같습니다. 포레스트 검프는 현실에 충실하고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합니다. 어릴 때 첫눈에 반한 제니를 사랑하는 일에도 한치의 의심 없이 충실하고 솔직합니다. 어쩌면 포레스트 검프의 꿈은 제니였지 않았을까 싶어요. 사랑하고 꿈꾸는 일에 포레스트만큼 솔직하고 최선을 다하는 인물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제니가 죽고 난 후 포레스트가 제니의 묘 앞에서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바로 저마다 운명이 있는 건지 아니면 바람 따라 떠도는 것이 인생인지 모르겠어. 나는 둘 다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 라는 대사입니다. 포레스트가 아이큐는 일반인들보다 낮을지언정 저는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제 인생의 모토는 인생은 포레스트처럼이지만 정말이지 이렇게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다시 한번 이 영화를 보며 되새깁니다. 인생은 포레스트처럼 살면 좋을 것 같다고. 네, 오늘 소개드린 영화들은 꿈을 향해 내달리는 인물을 다룬 영화들입니다. 올여름 장마와 함께 폭염주의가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오재미동에 오셔서 어, 오늘 소개드린 영화들과 함께 시원한 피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